자, 극한값이 존재할 때 정수 K값과 상수 알파 값의 어, 합 K 플러스 알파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. 자, 수렴한다는 건 알아, 그죠? 어, 수렴한다는 건 아는데 일단 X가 이렇게 할 때하고 이렇게 할 때를 한번 보자. 그러면 먼저 가우스 X값은 얼마가 돼? 가우스 X값은 K가 되죠, 그죠? 그죠? 그 다음에 가우스 이엑스는 자 K, K 얼마 얼마라고 보면 되는 거야. 거기다 몇 배 했어? 두 배 했지. 그러면 이 케이 얼마 얼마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지? 그죠? 소수점에 두 배 때려봤자, 그죠? 어, 작은, 아주 작은 수니까. 얘는 얼마? 이 케이가 되겠죠. 그럼 이때 가우스 X를 하면 얘는 얼마야? 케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, 그지? 이거 같은 경우 만약에 이해가 잘 안 되면 이렇게 한번 해봐. 만약에 어, 그 뭐 K를 그냥 간단하게 뭐 일이라고 놔봐. 일. 그럼 일 마이너스 이렇게 놔봐. 일 마이너스로 놓으면 가우스 일 마이너스는 얼마야? 영이지, 그지? 자, 이 배의 일 마이너스. 이거 얼마입니까? 영 점 얼마 얼마에 두 배 때렸다 이런 얘기인데, 어, 일에 가까운 영 점 얼마, 영 점 구에다 두 배 때려봐. 일 점 팔 정도 나오지 않냐, 그죠? 그럼 얘가 얼마 되는 거야? 일 되는 거야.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. 됐어요? 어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얘는 얼마가 될 거냐면은 그냥 K가 된다는 얘기지. 이렇게. 이 케이 마이너스, 지금 이거 이를 들었으니까 이 들, 이나 삼 들면 말이 안 되죠. 이 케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야. 됐죠? 자, 그러면 이제 볼게요. K, K제곱 플러스 K 하고, 그 다음에, 어, 이 케이 마이너스 일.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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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케이, 이 케이, 그 다음에 이 케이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, 어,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. 이게 같다는 얘기죠. 음. 조심하세요, 이런 거는. 그죠? 자, K 하나 털고 갑시다. 여기 이 놓고, K 플러스 일. 그 다음에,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. 이렇게. 자, 크로스 하시면 이 케이 제곱 그 다음에 이 케이 마이너스 일과 k 플러스 일, 이 케이 제곱에 자, 이 케이 마이너스 k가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요거 요거 지워지고 요 새끼 올라와서 삼 케이 되고 저거 넘어가면 얼마? 어, 삼이니까 k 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? 일이 되는 거지, 그지? k 값은 일이 되는 거지. 자, 그럼 이제 k 값이 일이니까 요놈의 극한값은 이제 요거도 그냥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어. 이, 일, 플러스 일. 그게 얼마? 알파. 알파 얼마? 일이란 얘기지. 둘이 더해라. 답은 얼마? 삼 번이 답이 되겠죠. 그죠? 자, 아까 선생님이 얘를 그냥 일로 들었었는데, 이 일, 일로 하지만 뭐 예를 들면 이 마이너스 합시다. 이 마이너스, 이 마이너스. 이 마이너스 하면, 가우스 이 마이너스는 얼마야? 일이지, 그치? 그러니까 k보다는 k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, k에서 한 개 뺀 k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, 자, 두, 두 배의 이 마이너스 그러면 이게 사가 좀 안 되는 수란 말이야. 이거 얼마가 돼? 삼이 되죠? 그러면 이 곱하기 이 빼기 이란 결과 된다고. 그죠? 어, 그래서 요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 여러분들, 어, 주의를 요합니다. 자칫하면 실수할 때, 실수한단 말이야. 답은 삼 번이에요.